어디 먼 길 가시나 봅니다.
예, 아버님 생각 때문에 있기가 고통스럽네요.
아, 뭐 그러시겠죠. 근데 그 동생분 말입니다. 건강 상태 모르셨어요?
예? 이한서 씨는요, 클라이레빈 증후군이라는 희귀 수면 질환을 앓고 있었어요. 일명 잠자는 숲속의 공주 신드롬이라고도 해요. 지금 비웃은 거예요? 왜 다 비웃지 진짠데? 암튼 이 병이 무슨 병이냐면 한 번 잠들면 쉽게 깨지 않는 그런 병이에요.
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건 발생 시간에 이한서 씨는 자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되죠.
그게 말이 됩니까?
말이 되는데? 만약에 그 이한서 씨가 자고 있었다면 이 집에서 그 시간에 깨어 있었던 사람은 이한준 씨밖에 없더라고요.
그래서요. 그게 내가 아버지를 죽였다는 증거라도 됩니까? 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. 씨.
그래, 가라. 어딘지 모르지만 가자마자 바로 오게 해줄 테니까.
지난번에 사람들이 말했던 거 다 거짓말이에요.
거짓말이라니요?
여기가 네가 살 집이다.
한서요. 이 집 올 때부터 외톨이였어요. 의원님하고 한주님 물론이고 정 선생님, 변호사님, 그리고 공기사님까지도요.
내가 너한테도 도련님이라고 해야 되냐? 응?
단 한 명도 한설 가족으로 대해준 사람은 없었어요. 한서가 공부도 훨씬 잘했어요. 그런데
한서는 공부를 잘하니까 학교 안 다녀도 되겠다.
근데 이제 와서 우리 한서 나쁜 사람 만들고 다들 친했던 것들처럼 마냥 떠들어대고 우리 한서 이제 불쌍해서 어떡해요?
아니 왜 애는 데리고 와서는 투명인간 취급을 했대? 그렇게 뭐하러 데려온 거야? 납득이 안 가네, 납득이.
아줌마 말이 사실이라면 증오의 수치가 어마어마했겠네.
그러지? 십수년간 쌓였으면 한 방에 터질 수도 있겠지. 그나저나 이 잠자는 숲속의 왕자님이 깨어나야 취조를 하든 죽치든 할 거 아니야. 아, 나.